유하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파스포투트 2 아직 데모 단계여서 미리 해보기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냐? 뭐 해야 돼? Hey you. 뭐야? 집 나가는 거 집 잠겼어. 왜? 저기요? <laughs> 뭔가 밀린 것 같은데 돈을 낼 게 없어. 뭐야? 일단 따라가 보자. 뭐야, 배 타? 오케이. 뭐 새우잡이라도 해야 되는 건가? 오, 여긴 뭐야? <laughs> 그딴 것도 그림이니?
Oui, oui, pas facile. Comment c'est fait le rat? Où est la
어, 영어로만 대화하시면
Ouh, <laughs> ça se peut, c'est que non. Bon, je m'appelle.
모르겠어요.
<laughs>
뭐 이 그림을 뭐 내가 고쳐줘?
Oui, oui, comment ça fait?
일단 너 완전 틀려먹었어. 그냥 다 지워야 돼. 최대한 하얀색에 가까운 걸로 다 지워버려 그냥.
Dans je mangerai. J'aime le pain, pas
씨. 사람이 빵 들고 있는 거를 뭐 그리길 원하는 거야?
C'est <laughs> c'est
자, 손 너무 굵습니다. 다시 지워요. 이 정도 해야지 완전 짧구만 그래. 사람 얼굴을 잘 잡아야지. 머리카락을 이렇게 잘 해야지. 그래서 빵을 그려봅시다. <laughs> 이게 무슨 끔찍한 형태의 그 시기인지. 아, 괜찮아요. 아직까진. 아직 완성이 멀었으니까. 자, 빵을. 아씨, 컨트롤 Z 없잖아. 짜증나. 아, 잠깐만, 나 포토샵 단축키 누르고 있어. 나도 모르게. 자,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열심히 그리고 있나 내가? 자, 빵을 들판에서 들고 있는 거였지? 아까 네 그림이. 들판을 이렇게 감각적으로 표현해야지. 약간 흰색을 살짝 넣어서 뭐라 해, 반사광 살짝 넣어주고요. 자, 하늘은 살짝살짝만 넣어서 해야 하면은 구름 낀 걸로 보이겠다, 그죠? 전혀 아닌가? 빵을 약간 시커먼 빵으로 갑시다. 네가 그린 거보다 확실히 빵 같다 이게. 됐다.
Oh, bonbon.
아예 새로 고쳐졌다 내가 그냥.
Bonbon. Céréales. C'est
와, 그래픽이 되게 아기자기하다. 너 어디서 그림 팔아먹어야 돼?
Robota.
너 왜 망하렀어? 뭐 돈 내야 돼 지나가려면? 아니잖아. 아이씨, 다 영어로 짓거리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. 아, 그냥 여기 길판에서 이렇게 길거리 장사하는 거야 이제는? 아이고, 이 길거리라면은 괜찮겠다. 저 할아버지 뒤통수를 그려볼까요? 흰머리를 잘 표현해줍니다. 반짝반짝 대머리 반사광 그려주시고요. 목을 살짝만이라도 그려야겠지? <laughs> 놀랍다, 내 그림 실력. 내가 봐도 참 놀라워요. 이게 그림이 맞나?
가죽 벨트 같은 걸 차고 있네요. <laughs> 할아버지가 이거 보면 개빡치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어요. 일단은 그림 마저 그리고 진짜 어떤 사람이 도트 단위로 해서 이렇게 그림자 표현하던데 도저히 못하겠어. 예, 대충 이 색깔 저 색깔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? 어떻게? 약간 그쵸, 느낌 있다. 그쵸? 약간 어두운 부분 표현을 <laughs> 좆된 것 같다. 아무래도 나 이 세계에서 화가로 못 살아먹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완성. 어떤 할아버지의 뒷모습. 자, 그림 전시에 얘한테 팔아볼까? 내 그림 살래요? 뭐야? 그림 어디다 전시해야 돼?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구나. 이번에는 좋네. 얘한테 가봐.
Bon, bon, croissant.
아, 그림을 그렸어요.
Oui, oui, oui,
50달러?
comment ça fait?
뭐야? 오, <laughs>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. 내 그림 어떡해?
Bienvenue. Quoi c'est fait pourquoi? <laughs> C'est no fair.
Yes. 뭐야, 왜 저래? 여기서 이걸 할 생각 없었어. 연필 좀 주세요. 돈이 없어. 아, 그럼 이렇게 전시됐구나. <laughs> 이거 좀 사가세요.
Quoi ce ici? Je ne sais quoi. <laughs> Je ne Fait la radio. Au réel? Où est la fait? <laughs> C'est avec
뭐야? 그림 좀 사가세요, 여러분. 어? 그림 구경하는데? 사실래요? 그림? 유. 뭔지 모르겠지만 제발 좀 사가세요. 돈이 급해요. 아이씨. 뭐야, 얘기만 하다가 돈 사지도 않을 거면서, 씨. 어? 별로라는 거야? 어? 진짜 저 돈을 준다고? 말도 안 돼. 뭐야? 아이씨. 언어를 모르겠으니 뭐.
Oi, oi, s'il vous plaît.
뭐야, 니 사게? 어, 그래, 사가라. 야!
Encore, encore.
34달러에 팔렸어, 저딴 그림이. 아싸. 뭘 그려볼까? 아, 붓 크기 이걸로 조절할 수 있구나. 다른 장비도 좀 살까? 펜슬 얼마야? 개비싸. 브러쉬, 개비싸. 계속 페인트로 그림 그려야 돼? 이번엔 돌아다니면서 뭐야? 풍경을 그려야겠네, 돌아다니면서. 여기도 막혀있어. 아주 철저하게 막네. 저게 뭔데? <laughs> 쓰레기를 그려봐야겠다. 너무 감성적으로 쓰레기가 있구만. 현대미술은 <laughs> 원래 이런 법. 자, 쓰레기를 잘 그려봅시다. 일단 봉투 먼저. 자, 모양을 잡아주시고요. 위에 묶인 부분을 형태를 잘 잡아줘요.
지우개가 없으니까 흰색으로. 아씨, <laughs> 더 이상한데? 빛 반사 그 시기를 하면 돼. 그죠? 어야, 진짜 쓰레기 봉투 느낌 난다. 나만 그런가? 이 빛이 뭔가 응어리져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저 옆에 맥주 잔도 있구만. 맥주잔인 맥주병. <laughs> 도자기 같냐 내가 그리니까. 자, 비슷하게 형태만 잡으면 됐지 뭐. 자, 명암을 이런 식으로도 진단 말이야, 명암이. <laughs> 아, 이게 어쩔 수 없는 한계다, 이걸로 표현할 수 있는 게. 근데 이걸로 진짜 잘 그리는 사람은 또 잘 그리던데. 박스 더미 같은 것도 대충 막 표현해. 굳이 저거랑 완전히 똑같으려 하지 말고 대충 비슷하게 형태만 잡지 뭐. 명암만 잘 넣어도 되니까 그림은 명암만 잘 넣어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야. 어두운 부분. <laughs> 전혀 아닌데? 몰라. <laughs> 쓰레기. 니값 하는 작품이다. 전시회. 자, 제 작품 쓰레기 사러 오세요, 여러분. 빨리 새로운 작품 그려야겠다. 뭐야, 별로야? 사가실래요? 뭐야? 맨홀 뚜껑이나 그릴까? 너무 감각적이야, 맨홀 뚜껑이. 야, 49달러 그래, 너 사가라. <laughs> 저거 흑우 아니야, 진짜.
야, 그리고 아까 이 빵 들고 있는 사람은 못 그렸으니까. 뭐야, 이걸 이제 샀네? 이제 판매도 어디 가서든지 할 수 있구나. 내려가서 좀 다른 사람 많은 데 가서 아까 그 빵 든 사람 그림을 팔까? 제 그림 사시겠어요? 옆에서 그림 그려야지. 그리고 또 이 낚싯대나 그릴까? 자, 올라갈수록 작아지는 형태. <laughs> 어씨, 너무 작아져. 오케이. 좋아. 뭔가 이렇게 걸려있네. 이렇게 동그란 것들이 다 표현을 해줍니다. 밧줄. 감각적이야. 손잡이. 아이씨, 자꾸 그렇게 그따구로 폄하할 거면 그냥 보지를 마세요, 그림을. 오케이. 옆에 양동이도 그려야 되냐? 아, 그냥 됐어. 낚시. 낙서 아니고 낚시입니다. 아이씨, 여기서 그림 안 팔린다. 요 동네가 그나마 여기 번화가구나. 그림 좀 사가 이것들아. 아이씨, 멀리 가면 풀리는구나. 그림 사갈래요? 호갱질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? 그림 좀 사가세요. 어때? 오, 오. 그래, 퀄리티를 생각해서라도 37달러면 많이 번 거지 뭐. 오케이.
낚시 그림도 사실래요? 어때요? 되게 감각적이지 않나요? 위치가? 이 커다란 도화지에 여기에 하필 낚싯대가 있다는 게 감각적이죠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이딴 걸 사네? 병신. 장사 잘 된다, 야. 집 금방 다시 되찾을 수 있겠는걸? 일단 연필을 좀 사고, 여기 물가가 근데 너무 살인적이다. 오케이, 나 이제 연필도 생겼어. 이번엔 저 트래시캔을 그릴까? 아, 가려지네, 이렇게 하면. 현대예술. 자, 엄청 고민 고민 10년을 고민하다가 여기다가 점을 한 개 착 찍는 거야. 그럼 완성. 자, 현대미술입니다. 현대미술 보면 절레절레하는 요리사를 그려야겠다, 저 사람을. 아, 근데 이제 그림 정성 들여서 그리기 힘들어. 놀랍게도 정성 들였었습니다. 아까까지는 그림을 계속. 이젠 귀찮아요. 자, 여기다 점 찍고 대충 비슷한 거 그려서 이렇게. 안 살 거면 끄지세요. 방금까지 네가 보던 그림을 보고 있는 너를 그렸다. 어때? 어이씨, 입맛 존나 까다롭네. 몰라, 안 팔아 너한테. 아내 없냐? 얘가 잘 사주던데. 너한테 팔래 그냥. 그림 좀 사. 응? 그렇지.
Alors, s'il vous plaît.
산다. 야.
La paix, je t'aime.
야, 그러면 이 현대미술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? 얘 정도면? 그치? 어때? 아, 넌 꺼져. 현대미술도 모르는 게, 씨.
빨리. 어때? 내 작품을 평가해줘. 너는 알잖아. 이해할 수 있잖아. 이 작품의 위도를. 수십 년을 고려해서 찍은 점이라고. 어? 살 생각 없는 거야? <laughs> 너도 못 봐줄 정도야? 이씨. 너한테 팔까? 이 그림을? 어때? 보지도 않네. 씨. 꺼져 그래. 어때요, 할아버지? 할아버지라면 왠지 이 현대 미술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렇게 직접 돌아다니면서 장사해야 되냐? 완전 싫어하네. 현대 미술이 어때서? 현대 미술 좀 구경하고 있으세요. 나는 또 다른 현대 미술을 만들어야 하니까. 하여간 내 작품의 세계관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이번 미술은 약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수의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런 <laughs> 느낌수의 그림이 있잖아. 현대미술 하면 또 왠지 모르겠는데 있는 이런 거 아시죠? 아, 연필도 샀는데 근데 연필 이런 식이구나. 연필은 필요 없다 지금. 완성. 그림 바꿀 거야. 아이씨, 꼈어 얘 때문에. 아, 꺼져. 자, 이거는 괜찮지 않습니까? 이거라면은 씨, 몰라, 장사 접어. 뭐야? 너 내 그림 살래? 오! 근데 12달러 너무 싼데 어쨌든 <laughs> 냈다 팔아. 현대미술도 살 수 있지 않을까 얘 정도면은? 그딴 그림도 사는데 어때? 반항하는 하나의 점이야. 너 같은 아이를 상징한 거지. 사지 않으련? 안 살 거야?
Ouais, ça c'est la vérité.
어때 봐봐.
Ouais, c'est ça, ouais.
<laughs> 이딴 것도 사가 5달러밖에 안 돼.
Ouais, comme ça, ouais, c'est parfait.
근데 이딴 걸 사주는 게 어디야? <laughs> 근데 그림 그리는 걸 제가 원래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<laughs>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